네, 코윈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윈테크 오늘 아침부터 이제 급등을 했어요. 사실 상한가까지 살짝 터치했다가 지금 조금 눌림목이 나오는 현상인데 오늘 이제 급등한 이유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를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하고 내년에 코윈테크가 주가 상승 모멘텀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호재가 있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경쟁사 대비 장점, 이걸 또 알아야겠죠. 그래야 만약에 내가 중장기로 끌고 가신다고 하면은 그런 부분들은 꼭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니까 오늘 방송 디테일하게 제가 PPT 파일까지 준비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코윈테크가 원래는 이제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최근에는 2차전지 장비로 수주가 굉장히 탄탄해요. 3천억 이상으로 좀 안정적인 매출을 올리던 회사인데 2차전지 전반적으로 좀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주가가 좀 눌렸었는데 최근에는 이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이동 로봇의 납품을 시작한다는 지금 뉴스가 나왔습니다. 두 가지로 진출하는데 첫 번째는 노란봉투법으로 지금은 이제 노조가 워낙 이제 유리하게끔 법이 바뀌니까 앞으로는 스마트 팩토리, 즉 자동화로 많이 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자동화율이 지금 세계에서 1위인 65%고 사실은 지금까지 기술이 없기보다는 아무래도 전 자동화해서 고용을 창출하지 않으면 정부 눈치가 보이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대기업들이 그런 부분들을 많이 적용을 못했는데 이번 기회에 노란봉투법이 오히려 명분을 줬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 주들이 지금 뭐 매일매일 급등하고 있는데 그 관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동화 로봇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코윈테크 같은 경우는 스마트 팩토리와 자동화 로봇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업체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코윈테크를 2차전지 장비 회사로 보는 시각이 강하다. 원래는 그랬죠. 2차전지 소재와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지만 자회사 같은 경우는 분리상장을 했었죠. 그래서 코윈테크 같은 경우는 자율 이동 로봇, 약칭으로 이제 AMR이라고 하는데 자율 이동 로봇 2차전지 기업항으로 납품을 이미 하고 있다. 그래서 경쟁력이 확대되고 있는 2차전지 장비 회사가 공장 자동화, 그러니까 FA라고 하죠. 그래서 로봇 기업을 비교 대상으로 삼는 것이 합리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금까지 2차전지 장비만 수주하는 걸로 봐가지고 value가 너무 낮았는데 알고 보니까 로봇 자동화도 같이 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고평가를 받고 있는 현대무벡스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value를 줘야 된다. 현대무벡스는 저희가 과거에 찍어드렸죠. 예, 그래서 급등했는데 레이더, 라이더 등 이용해서 자율주행 로봇을 제조할 수 있는 기업은 또 로보티즈가 있다. 그래서 현대 무벡스 같은 경우는 PER이 43.2배니까 상대적으로 코윈테크가 지금 저가다. 그러니까 저가에서 요즘에 보면은 리포트가 나오면은 많이 가는 것들이 많아요. 제가 찍어드린 종목 중에서 최근에 제가 실제로 찍어드린 종목 중에 덕산네오룩스라고 있거든요. 이것도 바닥에서 리포트가 나오면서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갔어요. 뭐 AI 관련. 그러니까 지금 코윈테크도 마찬가지지만 저가에서 이렇게 리포트 나온 것들은 중장기로 볼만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늘 상한가 갔으니까 그렇고, 보시면 차트 보시면 완전히 바닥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11,000원대 지금 거의 한 1년을 횡보했기 때문에 가격적인 매력은 확실히 있거든요. 그래서 눌림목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는 좀 뉴스를 보면은 제가 PPT 준비했으니까 코윈테크 올해하고 내년 모멘텀과 경쟁 우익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AMR, smart factory, ESS 자동화 기반 re-rating 포인트를 요약을 했고요. 자, 주가 상승 re-rating 배경은 말씀드린 이제 AMR 자율 이동 로봇 납품을 글로벌 top tier에 지금 연속 공급을 했다. 그래서 로봇 기업으로 재평가가 된다고 하는 거고, 한 번 납품도 아니고 연속 공급이라고 하면은 상당히 이제 근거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2025년 2분기 매출 무려 전년 정동기 그러니까 QOQ는 quarter over quarter, 보통 YOY는 year over year, 그러니까 YOY는 전년 동기 대비 몇 프로 늘었냐. 보통 YOY를 많이 보죠. 계절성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요거는 계절은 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QOQ 대비 82%나 증가했다. 그리고 별도 기준 영업이익이 45. 그러니까 실적이 굉장히 좋은 회사니까 리포트를 쓴 거예요. 그리고 ESS, LFP 자동화 수주. 그래서 ESS는 저희가 텔레그램으로 올려드렸는데 어저께 올려드렸죠. 자, ESS는 지금 테슬라 메가팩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진짜 미친 듯이 늘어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배터리가 당연히 장비가 많이 필요하겠죠. 예, 그래서 그 관련 수혜가 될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올해 모멘텀 같은 경우는 AMR 양산 확대, 그리고 모바일 로봇 strategy, overhead hoist 라인업 고도화. 그러니까 로봇 관련 매출이 지금 라인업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R&D 센터가 지금 동탄으로 확장 이전했거든요. 그래서 vision sensing, AI 알고리즘 정밀 제어 등 robotics 역량을 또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사 대비해서 장점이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차세대 연료전지 물류 자동화 수주까지 확보를 했기 때문에 산업 다변화, 특히 이제 ESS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지금 예산을 40조를 편성을 해놓고 지금 3조를 이미 집행을 했죠. 그래서 이거는 실제적으로 정책 수혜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뭐 루머도 아니고 기대감도 아니고 실제로 실적이 나오는 것들이라 이런 것들은 이제 수익성 회복에서 연결 기준 실적 개선으로 기대감이 확실하게 이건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이제 AMR 자동 창고, 그 다음에 WMS, ECS, LCS, 뭐 용어가 어려운데 어쨌든 로봇 관련된 이런 기술들을 턴키, 즉 통으로 수주를 한다. 그래서 수주 경쟁력이 상승을 하고요. 또 글로벌 배터리 제조업, 지금 배터리가 지금 유럽에서 두 가지가 잘 나가는데 유럽이 지금 전기차 보조금을 한 3배로 늘려서 유럽에서는 이제 전기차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ESS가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2차전지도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쪽이 이제 내년부터는 확실하게 좋아진다 이런 거고, ESS, LFP, 차세대 전지, 사이클 지속시, 로보틱스 매출 믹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은 ESS, LFP 장비를 발주하면서 어차피 지금 최근에 LG엔솔 이슈도 벌어졌는데 앞으로는 사람을 뭐 쓸 수가 없잖아요. 해외에서는 비자 때문에 못 쓰게 하고 국내에서는 노동법 때문에 못 쓰게 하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증설을 할 때는 이제는 로봇으로 거의 뭐 90% 이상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로봇 매출도 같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겠고, 지금 이제 MOU 및 파트너십을 지금 계속 강화하고 있다 이런 거고요. 마지막으로 경쟁사 대비 장점 및 체크 포인트는 뭐냐. 강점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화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AMR 창고 시스템. 그래서 수주를 할 때 원래는 발주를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 코윈테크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발주를 하면은 통으로 다 계약이 된다. 그래서 글로벌 top tier 2차전지 레퍼런스, 그러니까 지금까지 2차전지 레퍼런스가 좋아서 장비에 대한 신뢰성이 확보를 했기 때문에 수주 같은 경우 유리하다는 거죠. 네, 리스크라고 하면은 이제 분기 실적 변동성, 환율 뭐 이런 건데 수주가 지연된다 뭐 이런 건데, 요거는 제가 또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관련된 내용 PPT 자료는 제가 이제 텔레그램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지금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오늘도 지수를 보면은 코스피 드디어 3292포인트 역사적 신고가 돌파했습니다. 자, 코스닥 코스피 지금 대주주 50억 내일 발표하는데 통과돼서 지금 지수 자체가 워낙 좋고요. 수급도 보면은 외국인이 그냥 미친 듯이 사고 있잖아요. 지금 워낙까지 약세여서 어쨌든 강한 종목은 지금 엄청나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원래 이제 기존에 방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이 방에서 운영을 했더니 이제 좀 많이 초대드렸더니 종목을 좀 퍼가서 유료 결제 뭐 회원 뭐 주식의신이라고 사칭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보다 보다 못해 제가 종목을 팠는데, 이거 제가 다 말씀드린 거 그렇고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어차피 이 글이 다 있기 때문에 이건 조작 당연히 뭐 불가능하잖아요. 그건 뭐 상식이고. 자, 8월 6일날 들었던 종목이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제 동일스틸럭스예요. 735원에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동일스틸럭스가 오늘은 이제 거래정지인데 이게 700원에 드렸는데 너무 주가가 올라서 7535, 네, 520%가 수익이 났어요. 네, 방송에서 찍어드렸는데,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 방이어서 제가 구독자분들, 저희 가족분들, 저희 이제 가족들이라고 생각하고 초대를 다시 드리고 있는데 지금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기 텔레그램, 그래서 지금 몇 시부터 시작했는데 종목 하나만 볼까요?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코윈테크 드렸고요. 7시 37분에 13,600원 드렸고, 코윈테크는 15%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어제는 이제 3현 드렸거든요. 3현? 어제? 네. 3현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도 지금 오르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3일에 50% 이상, 그러니까 10%, 20%도 아니고 50%, 60%, 뭐 500% 이렇게 수익 나는 방을 안내를 해드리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참여 방법 아까 자료도 올려드렸습니다. 들어오셔서 또 제가 수주 자료라든지 이런 것도 올려드릴 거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참여 방법은 3일에 50% 이상 수익 추천 약간 단기로 드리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PC 약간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요. 010-4881-6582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무료로 진행할 거고, 조작은 당연히 불가능하고요. 조작을 할 수가 없죠. 뭐 글이 뭐 수백 개가 있는데 방송도 검증이 됐고, 그러니까 그날 추천드리고 방송으로도 이렇게 찍어드리기 때문에 조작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구독자 저희가 2만 분까지 무료로 진행할 거니까 지금 2,000명 좀 넘었잖아요. 2,300명 가까이 되는데, 저희는 이제 구독 늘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수익 봐서 좋고 윈윈 전략이니까 문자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윈테크 좀 볼게요. 지금 이제 아침에 좀 급등했다가 차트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이제 23%까지 급등했다가 조금 눌리는 모양새인데, 일단은 첫날이니까 눌리는 거고, 만약에 제가 매수를 한다 그러면 저는 15,000원 이하에 모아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높게 사긴 그렇고 15,000원 이하 모아갖고 나는 급등한 거 따라하기 좀 그러시면은 내일 이제 좀 눌림목이 일었을 수 있어요. 한 하루 이틀 정도. 그러면 한 15,000원에서 14,000원 500원 이하 이렇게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차트상 보면은 지금 일봉 고점으로도 40,000원이고 지금 거의 4분의 1 토막 났고, 주봉으로 보면 더 아마 빠졌을 거예요. 그죠? 네, 43,000원부터. 조정이 지금 2023년부터 거의 2년 넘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조정은 충분하고, 최근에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이 지금 언제부터 매집했냐면은 요때부터 가격으로 치면은 12,000원부터 매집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리포트가 나온 것도 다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길게 횡보했다는 거는 여기 차트 보시면은 지금 다발성 매집, 바닥에서 지금 매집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차트는 기본적으로 4만 원까지는 한번 반등이 나와요. 예, 무조건. 그리고 또 코윈테크는 뭐 아시겠지만 다른 2차전지들은 뭐 실적이 안 좋고 이런 회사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근데 코윈테크 자체는 실적이 또 워낙 좋은 회사예요, 이게. 예. 보시면은 적자도 아니고 이제 올해부터 120억 흑자인데 내년에 240억, 거의 뭐 1년에 더블씩 수입이 나는 회사고 PER도 지금 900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모아가기 참 좋다. 그래서 1차는 15,000원 이하, 2차는 14,500원 이하, 이렇게 1차, 2차로 나눠서 추가 매수나 분할 매수 하신다 그러면 좀 안전하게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 그리고 목표 주가는 아까 말씀드린 충분히 이 종목은 4만원까지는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뭐 너무 지루하시면은 중간에 뭐 25,000원, 3만원 정도에 한 20, 30% 매도하시더라도 조금 단기보다는 이 종목은 중장기로 끌고 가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런 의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